삼, 이, 일. 쥬오킹 사, 구, 육, 쥬 와일드. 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원래라면 토요일 혹은 일요일 저녁에 업로드할 예정이었는데 이번 주말에 조금 사정이 있어서 오늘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쪽에 쥬오킹이랑 쥬오와일드의 합체, 와일드 쥬오킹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인은 어디까지나 와일드 쥬오킹의 합체라서 개별 리뷰는 이쪽에 링크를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쪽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모처럼이니 전부 애니멀 모드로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역시 큐브 애니멀들이 모이니까 박력이 다른 것 같습니다. 각 멤버들의 키 컬러가 나눠져 있어서 다채로워서 보기 좋군요. 자, 그럼 이제 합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큐브 모드로 변형했습니다. 여기서 와일드 쥬오킹의 합체입니다. 우선 사 번, 삼 번, 이 번, 오 번 순으로 쌓아둡니다. 다음은 큐브를 전개하고 이쪽 홈에 맞춰 결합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웨폰 큐브를 결합할 건데 전개하고 이렇게 달아줍니다. 다음은 양팔인데 왼쪽에는 육 번 큐브를, 오른쪽에는 일 번 큐브를 둡니다. 다음은 팔을 전개합니다. 비킹 소드를 오 번 큐브에 결합합니다. 마지막으로 빅 와일드 캐논을 접어서 이쪽과 이쪽에 맞춰 연결합니다. 와일드 캐논도 분리하여서 이쪽의 조인트에 맞춰 각각 연결하면은 완성! 와일드 쥬오킹입니다. 오, 꽤 재밌는 디자인이 아닐까요? 저는 이 디자인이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이게 나올 줄이야? 라는 느낌보다는 기존 합체 프로세스 그대로 큐브를 쌓아서 양쪽의 코어인 이글과 고릴라가 팔이 되는 구조가 꽤나 흥미로웠습니다. 그럼 스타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체의 클로즈업입니다. 뒤쪽에 숫자가 일렬로 나열된 거라 특히 머리 이쪽이 꽤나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번에도 클리어가 굉장히 이쁘고요. 그럼 미니프라 오리지널 기믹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팔인데 팔은 이글이 연결된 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안쪽으로 옮겨서 결합하신 후 다시 닫아줍니다. 그렇게 하면은 팔이 안쪽으로 좀 더 갔습니다. 이게 프로포션상으로 더 괜찮다 생각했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전개하고 옮겨줍니다. 자, 다음은 다리. 다리를 벌리고 다음 우선 다리를 분리하고 내부의 볼 조인트를 꺼내서 발의 홈에 맞춰 결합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다리를 분리하고 내부에 있는 볼 조인트를 꺼내서 결합합니다. 오! 훨씬 박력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부속품인 킹 소드. 오! 꽤나 멋지게 포즈가 잡힙니다. 그럼 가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쪽 중심으로 팔이 회전되고요. 팔은 쪽으로 각도가 지는 정도고 딱히 관절은 없습니다. 이쪽 중심으로 각도 지는 정도군요.
왼쪽 팔 똑같이 이쪽으로 회전이 되고, 다른 점이라면은 앞뒤로 각도도 좌우로 각도도 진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손목에 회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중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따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무릎, 무릎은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발목 전이랑 똑같이 자유롭게 가동이 됩니다. 그럼 이 가동을 살려 포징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와일드 쥬오킹의 리뷰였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쥬오우쟈 메카를 자세히 보니까 요즘 메카닉의 디자인은 과거에 나온 디자인과는 약간 다른 방향성으로 어린이들의 상상을 자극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이야기를 좀 하자면은 메가레인저라고 아실까요? 예전에 그거를 비디오로 보던 세대인데 당시는 기지나 스페이스 셔틀 같은 게 어린이들의 상상을 자극했던 것 같습니다. 뭐 저도 그렇게 살았고요. 여러분들은 어릴 때 어떤 작품을 보고 어떤 메카닉을 보고 상상력이 자극되었나요? 코멘트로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뵙겠습니다. 쿠라였습니다.